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오늘은 좀 민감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누구나 방송을 촬영해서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미디어 플랫폼이죠. 접근성이 너무 좋습니다. 검증 과정 자체가 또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 정보들, 희한한 내용들, 전혀 사실과 다른 내용들 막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현명해지셔야 되고, 그리고 cross check를 항상 해봐야 됩니다. 최대한 많은 성격이 좀 다르거나 방향이 다른 채널들을 이렇게 cross checking을 하셔야 그나마 잘못된 정보를 구분해 내실 수 있는데, 이 사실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 정보들은 라면 같습니다. 인스턴트 식품 같아요. 슬로푸드처럼 세심하게 막 오래 이거를 완숙시키고, 그리고 또 aging을 하고, 그래서 요리로 작품을 만드는 그런 근사한 한 끼 식사가 아니라 대충 때우는, 물론 공을 많이 들이고 또 나름대로 양념도 많이 집어넣고 해서 때깔 좋은 영상을 뽑는 그런 기업형 유튜브들이 많이 있긴 한데, 내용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라면 한 끼보다 못한, 어떤 경우에는 저거 먹으면 <laughs> 큰일 나는데 <laughs> 건강 해치는데, 이런 불량식품들이 판을 치는 것이 유튜브입니다. 저도 이 접근성, 그리고 또 유지의 용이함, 이런 것 때문에 유튜브 플랫폼을 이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소통을 정말 잘 제한 없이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있기는 합니다만, 아무 말이나 해놓고 아니면 그만이라는 식의 이런 가벼운 정보의 창구를 통해서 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그걸 통해서 수익을 거두는 데 관심을 갖고 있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참 우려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리마인드를 해드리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대단하냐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올바른 얘기를 잘 하고 있고 시간이 지나서 이게 검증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cross checking을 좀 해봐야 어떤 정보들이 맞고 틀리는지를 구분을 해내실 수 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최초의 팰리세이드 건, 시동 꺼지면 브레이크 안 듣고 핸들 잠기고 스티어링 휠 잠기니까 죽는다, 큰일 난다, 이런 괴담을 퍼뜨렸죠. 근데 이거 <laughs> 이렇게 말씀하신 분조차도 그전에는 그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왜냐면 시동 꺼지더라도 스티어링 휠 돌아가고 브레이크 듣는다라는 건 자동차 좀 아시는 분들에게 상식이거든요. 이해관계가 바뀌게 되면 이 말이 바뀌어서 사람들에게 큰 혼란을 줄 수 있어서 저희가 그것을 보정을 한 겁니다. 그거 아니라고. 지금은 다 알고 계시죠? 시동이 꺼지더라도 브레이크는 잘 듣는다. 다만 안 듣는 것처럼 당황했을 때 허둥지둥 하면서 브레이크 조작을 풀 브레이킹을 못하고 발목만 까딱까딱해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아예 시동이 꺼지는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예기치 않게 발생을 해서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듣는 것처럼 여기더라도 브레이크가 잘 작동을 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체중을 실어서 풀 브레이킹 하라. 알루미늄 진동 흡수 같은 것들은 사실 이게 얘기거리도 안 되는 겁니다. 진작에 이거는 뭐, 공학적으로 별 의미가 없는 논쟁이다. 알루미늄이 진동을 감쇄하는 효과가 아주 복잡합니다. 이거는 관련된 내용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구분해서 전달을 해야 되는데, 마치 이 약 한번 먹어봐, 이 약 한번 먹으면 모든 게 다 나아는 약장사처럼 이거 봐, 최종적으로 알루미늄이 감쇄 효과가 있으니까 진동 흡수하지. 진동은 흡수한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틀린 얘기예요. 진동은 주파수의 변화를 통해서 특성이 바뀌는 겁니다. 우리의 물질 세계에 있는 물건들 한번 보세요. 알루미늄이 진동 흡수에 이렇게 효과적이면 알루미늄 댐퍼들, 알루미늄 진동 흡수제가 왜 없습니까? 다 고무로 이루어져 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laughs> 결과적으로 진동 감쇄를 이끌어내는 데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작용을 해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알루미늄이 그중 하나인데, 알루미늄 합금이 강성을 통해서 빠르게 진동을 전달을 하고, 이 빠르게 전달된 진동을 댐퍼나 고무 진동이 빨리 끝나게 하면 전반적으로 감쇄 효과가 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진짜 상식적인 얘기들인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꾸 혼란을 주는 창구가 유튜브가 되고 있어요. GV60도 마찬가지입니다. GV60 타면 후륜 5번 때문에 위험해서 가족 태우기 힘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뭐 이런 또 희대에 <laughs> 저희가 그걸 검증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공정위 신고까지 했더라고요, 저희를. 하지만 뭐 아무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공정위에서 결과적으로 시정명령을 비롯해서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았습니다. 왜? 저희가 뭐 문제가 될 만한 제조사와의 그런 연결고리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GV60가 문제가 됐었다, 안전에 정말 치명적으로 그 말이 맞았다고 하면 전 세계적으로 이걸 다루지 않은 미디어들이 전혀 없을 리가 없어요. 우리나라보다 영국이나 유럽, 또 미국 이러한 전통적인 매체들에서 벤치마킹 기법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데이터 항목을 놓고 점수 내고, 그리고 또 위험 요소가 발생되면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도 많아요. 독일의 아우토반이 있죠. 또 쓰지 않는 공항들이 넘쳐나는 환경에서 얼마든지 재현할 수 있는데 아무런 그런 위험에 대한 경고라든지 이렇기 때문에 큰일 난다, 이런 거 있기는커녕, 아니 독일에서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전기차다 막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고, 켈리 블루북에서 뭐 이거 최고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아직도 GV60 위험하지 않은 차라고 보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아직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누군가가 의심을 제기하면 아, 이것 봐, 이러니까 문제야 라는 그 프레임에만 매몰되어 있는 거죠. 저희가 EGMP 관련해서도 처음 나왔을 때 2001년도 겨울에, 사실 2020년 후반부부터 EGMP에 대한 스펙을 제가 입수를 하면서 주목하시라. 그리고 명확한 스펙이 나왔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만 나오면 판 바뀐다. 이렇게만 나오면은 진짜 전기차 시대에서 국산차 기대 걸어볼 만하다. 이거는 지금까지 봤었던 국산차의 모습이 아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오닉 5 제가 제일 먼저 신청해서 계약해서 받았어요. 지금 타고 있는 이 차가 전국에서 손가락 안에 꼽힐 만큼 빠르게 출고된 차입니다. 2021년 6월에 출고를 받았기 때문에 정말 빠른 출고를 최대한 제가 모든 인맥을 다 동원해서 받은 건데 확인을 해봤습니다. 눈으로 몸으로 똥꼬로만 확인해 본 게 아니라 모터를 띄어서 분해를 해보고 인버터도 분해를 해보고 ICCU도 분해를 해보고 다 눈으로 확인을 해봤어요. 거기에 들어가 있는 PCB, 파워 모듈, 그리고 전기 모터의 권선 구조 뭐 이런 것들 다 눈으로 확인해 보니까 이게 <laughs> 지금까지 제가 봤던 현대가 아니거든요. 와, 이거 판이 바뀌겠는데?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EV6 GT가 나오는데 EV6 GT에 기존의 PE 시스템이 큰 외형적인 변화가 없어요. 물론 뭐 개방 권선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two stage 인버터를 사용하려면. 그러니까 모터 내부적인 부품은 변화가 있는데 하우징 자체에 변화가 없습니다. Integrated 그 구조를 이용해서 후륜 모터를 270kW라는 엄청난 출력을 걸었고 전륜에도 160kW의 출력을 걸어서 430kW를 two stage 방식으로, 인버터는 하나인데 그 안에 두 개의 칩셋을 통해서 부스트 시 배터리의 전류량을 크게 증가시키지 않으면서도 엄청난 출력을 빵 하고 줄 수 있는 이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발열을 견뎌내고 회생제동을 적극적으로 받아서, 아니 세상에 SOC가 바닥 10% 이하까지 내려갔는데 막 300kW, 330kW 막 회생제동이 막 들어옵니다. 이게 뭐지? 이 상황에서 역기전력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거 문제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도 출력을 유지하고 그런데도 이런 퍼포먼스가 나온다고? 그리고 77.4kWh 배터리로 이 430kW라는 엄청난 출력으로 이 정도 주행거리를 뺀다고? 이게 말이 되나? 그래서 이게 정말 사실이면 판이 바뀐다. 고성능 전기차 시장이 그야말로 철퇴를 맞게 돼가지고 앞으로는 강자들이 정말 설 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을 해드렸어요. 근데 실제로 차가 나와서 경험을 해보니까 판이 바뀌겠구나. 아이오닉 5N 나왔을 때도 저희가 비슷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이 아, 그 말이 맞았구나. 지금은 현대 따위가, 아예 현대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도대체 또 얼마를 입금 받은 거야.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음모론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되시죠? 저희는 현상 그리고 데이터에서 주는 팩트 이런 것들을 보니까 사실 브랜드의 환상이 저 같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자동차를 구입하면서 별 해괴망측한 자동차 많이 구입을 해봤습니다. 돈 주고 사면 안 되는 그런 자동차들까지도 구입을 해봐서 얼마나 이 브랜드의 허상이 많이, 거품이 많이 껴있는가를 누구보다 몸으로 많이 체득을 했습니다. 예, 한때는 야, 이렇게 많은 수업료를 지불하는 게 경제활동에 있어서 정말 재앙 같은 일 아니었냐. 정신 차리고 이런 거 다 모아가지고 아파트 몇 채만 더 사놨어 봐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참 아쉬운 일인데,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그래, 이것도 경험이고 이렇게 경험을 해보지 않았으면 지금 이렇게 브랜드에 대한 후광, 아우라 이것 때문에 판단을 저조차도 잘못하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래, 눈에서 커플을 이렇게 벗겨낼 수 있는 수업료로서는 잘 치렀다, 뭐 이런 생각을 하죠. 저희가 그거 외에도 이제 스포티지, 네, 이 모델 출시가 됐을 때 하이브리드 처음 시승을 하면서 <laughs> 야, 이게 대중차인데 말이 돼? 아니 이게 NVH도 그렇고 품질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이 가격대에 지금 기아가 도대체 여기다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거는 대중차에서 그동안 봐왔던, 야, 이런 품질하고는 전혀 다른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현대 기아가 완벽하게 달라졌다라는 거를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을 만큼의 결과물인데 라고 해서 극찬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과는 어떻습니까? 저희가 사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국내 또 해외를 비롯해서 제일 처음에 정보를 다뤘어요. 리뷰를 먼저 올린 채널이 몇 안 되죠. 그런데 이제 해외 시장에서 저희와 비슷한 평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미국에서 스포티지 인기 정말 대단하고요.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독일, 유럽에서 스포티지 없어도 못 팝니다. 소렌토도 저희가 하이브리드 리뷰를 하면서 이거 패밀리카로서는 정말 대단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라고 평가를 드렸어요. 역시 미국을 비롯한 북미 시장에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유럽에서는 소렌토 정도 덩치만 돼도 이렇게 잘 안 팔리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인기가 그렇게 많이 없는데, 북미에서는 이 소렌토 그리고 또 팰리세이드, 텔루라이드 이런 차들의 인기가 많죠. 그 중에서 소렌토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으로 지금 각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호평을 하는 내용들이 뭔가 관계가 있어서 호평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제품을 평가를 하고 그 평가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교를 해본 결과 상품성에 있어서 가격 대비 그리고 또 기술적인 가치 면에 있어서 확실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결론이 나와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반대의 경우 ID4 저희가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을 때 사실 데이터만 보고 처음에 평가를 했거든요. 데이터가 너무 형편없이 떨어지거든요. 비교가 안 돼요. 이게 타본다고 달라지지 않을 만큼 격차를 보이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 특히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드럼 브레이크를 회생제동도 가장 제대로 못 거는 지금 위치에 있는 독일 브랜드에서 회생제동 때문에 전기차에서는 브레이크 부담이 적으니까 드럼 브레이크 써도 된다, 이딴 멘트를 하냐. 네, 회생제동을 적극적으로 인덕턴스 설계를 잘해서 역기전력을 팍팍 받아내면서 회생제동 적극적으로 쓰는 브랜드 같으면 그래, 뭐 너희들 회생제동 잘 쓰니까 뭐 우리가 한번 써보고 이상하면 얘기하고 너희 정도면은 뭐 그래 이렇게 해놔도 뭐 그래도 이거는 아닌데 뭐 요 정도 선에서 끝났을 텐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원가 절감에 이런 의심되는 정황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뭐 주행 중 저속에서 문이 열린다, door latch 부분에 물이 들어간답니다. 거기다 소프트웨어 이상으로 중국에서 집단 소송 막 벌어지고 있고 유럽 소비자들도 난리예요. 이거 믿고 탈 수 있겠느냐. 이 자체 소프트웨어를 해보지 않은 걸 막 우격다짐으로 밀어넣으니까 생기는 현상이고요. 중국 시장에서 좀 많이 팔려야 폭스바겐은 미래 전기차 시장에서 좀 힘을 받는데 중국 시장에서조차 외면을 받고 순수 전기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 합쳐서 중국 시장의 점유율 6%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빼면은 3%도 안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게 역사적으로 폭스바겐이 중국에서 이렇게 헤맸던 적이 없는데 거의 외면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방향 없이 투자를 했던 그 투자금은 많고 회수는 되지 않고 CEO가 나서가지고 야 우리 더 허리띠 졸라매고 앞으로 운영비 더 줄여야 돼. 3년 동안 14조 줄이자. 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도 원가 절감을 알게 모르게 해왔는데 앞으로는 대놓고 하겠다는 겁니다. 브랜드는 네, 중요합니다. 무시할 수 없어요. 브랜드에서 주는 후광 효과라든지 믿음, 신뢰도 뭐 이런 것들은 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게 신뢰도라는 게 내연기관에서 쌓아져 온 거잖아요. 전기차로 변환이 되면 이 새로운 신뢰도와 새로운 믿음, 새로운 업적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적인 가치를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자꾸 소비자들이 믿고 쓸 수 있을 만큼 훌륭한 제품이다라는 케이스를 계속 쌓아나가야 됩니다. 근데 전기차 시장은 이제 초창기 시장인데 아직까지 그런 신뢰도를 바탕으로 상품성으로 소비자들에게 믿고 쓸 수 있을 만하다라고 인정받을 만한 제조사가 아직은 있을 수가 없어요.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전기차 시대에서는 새로운 판단 기준을 가지고 과연 어떠한 제조사가 정말 쓸만한 제품을 가격 대비 좋은 상품성을 제공을 하는지 우리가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날카롭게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잘했으니까, 내연기관 잘했으니 전기차도 잘할 것이다. 네, 국밥집으로 유명했던 집이 갑자기 냉면집으로 탈바꿈했는데, 아니, 국밥만 잘 만들었는데 냉면 잘 만들겠지. 어떻게 이렇게 믿음을 갖습니까? 먹어봐야죠. 그리고 다른 유명한 냉면집하고도 비교를 해봐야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왜 내연차 잘 만들면 전기차 잘 만들 거라고 착각을 하냐면, 내연차와 전기차는 근본은 같은데 전기 모터와 배터리만 바뀐 것이다 라고 헛소리들을 해서 그렇습니다. 이건 진짜 헛소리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피처폰이 전화하는 용도였죠. 스마트폰도 전화하는 용도잖아요. 전화 잘 됩니다. 같습니까? 구조가? 완벽히 다르죠? SoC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스마트폰. 과거의 피처폰과 스마트폰은요, 완벽히 다른 기기입니다. 같은 통신기기라고 할 수가 없죠. 필름 카메라와 디지털 카메라도 사진을 찍는 목표는 같으나 완벽하게 다릅니다. 완벽히 달라요. 전기차와 내연차는 완벽히 다릅니다. 동력원, P 시스템뿐만 아니라 이제 프로토콜, 소프트웨어, 그리고 자동차가 제어되는 그런 전 과정, 페일세이프, 모든 게 다릅니다. 자, 전기차 시대가 되면은 산업 구조 자체가 이제 지각 변동을 일으켜서 그동안 기계 장치를 설계해 왔고 또 생산해 왔던 이런 기반들이 전부 이제 전기차에 걸맞게 변화가 되면서 기존의 산업군이 완벽하게 뒤집어 엎어진 겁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를 제조하고 유통하는 이런 기업들만 변혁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유지 보수를 해왔던 정비업계들도 지금 엄청나게 긴장을 하고 있죠. 살아남으려면 과연 우리가 어떤 방법을 모색해야 될 것인가. 지금까지 내연차의 수리 파츠의 80%가 사라졌을 때 과연 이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네, 이런 의문들을 지금 던지기 시작을 합니다. 전기차와 내연차는 완벽히 달라요. 아직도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채널이 있거나 그런 미디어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채널에서 과감하게 등을 돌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완벽하게 흐트러뜨리고 판단력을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막는 불량식품 같은 채널들입니다. 시대가 바뀌게 되면요, 판단 기준도 바뀌어야 되고 상품성에 대한 기준도 이제 변화하게 됩니다. 저희가 별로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라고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내용들과 이건 정말 여러분들에게 좀 관심을 가져보라고 추천해드릴 만한 훌륭한 제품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콘텐츠들을 크로스 체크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뭐 이렇게 많이 잘난 척을 하느냐 반감을 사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98% 이상 크로스 체크를 해보셔도 저의 평가가 어느 정도 기준 면에서 모든 디테일에서 다 맞을 수는 없죠. 기준 면에서는 올바른 방향의 손가락으로 방향을 잘 지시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결론을 잘 내릴 수 있으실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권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의 경험, 그리고 제가 좋은 자동차, 앞으로 미래 기술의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그 핵심에서 벗어나지 않게 기준을 세워놓고 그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는 평가를 하기 때문에 실수를 거의 하지 않는 겁니다. 저도 물론 실수를 하고 잘못된 평가를 할 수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의도한 실수, 실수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아닌 것처럼 포장을 하면서 더 많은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알고 정보를 왜곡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최소한 오토기어 채널에서는 그런 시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오류들이 다 없어지니까 결과적으로 전체 흐름을 놓고 보면 거의 다 맞았네라는 결론이 그래서 나오는 거죠. 저를 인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뭐 네가 뭐 대단하냐 이렇게 비난을 하셔도 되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저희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한번 귀담아 들어놓고 시간이 지나면서 cross checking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재밌는 포인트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재밌어 하는 건, 저희 속칭 이제 오토기어 안티들이 많은데, 이 안티를 하시는 분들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잘 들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가끔 제가 이제 뭐 수치가 다 틀리거나 약간 기억에 의존하다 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잘못된 내용을 전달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걸 이렇게 트집을 잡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바람직합니다. 잘 들으신다는 거잖아요. 잘 들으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곧 바뀌실 타이밍이 또 올 겁니다. 가끔 저희 채널에 안 튀어가지고 훔쳐주려고 내용을 잘 듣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찬티가 됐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네. <laughs> 오늘 내용 간단히 여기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